자, 아까 전에 그 교만하면 답이 없다 이런 주제로 말씀 전했는데 계속 이어서 말씀합니다.
네.
자, 말씀 전합니다. 그 성경의 잠언서에 보면은 잠언서 구 장 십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다 그랬어요.
네.
그래서 하나님을 어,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 무서운 줄 알고 그래서 악에서 떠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네. 네.
그 사람은 당연히 지혜를 얻을 수밖에 없지.
네.
말씀이 지혜이기 때문에. 그래서 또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 말씀에서 난다 그랬죠.
네. 네. 네.
그래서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생겨요. 믿음.
네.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생긴다고. 그리고 하나님을 영접하게 되고, 영접하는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을 깨닫고 거기 귀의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 도에 귀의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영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의 인도함을 받고 살게 되거든. 그런데 어, 교만한 자는 말씀을 듣지 않아요. 게을러서 그런 거예요. 게을러서. 그래서 말씀을 읽지 않으니까 믿음도 생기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신뢰도 없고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 말씀을 우습게 하는 거예요.
아멘.
게을러서 그런 거예요. 말씀 안 봐서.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사람이 교만해지면 답이 없어요. 그래서 교만해지기 전에, 그래서 어려서부터 말씀으로 자녀를 양육하면 항상 주님 안에 머무르면 어, 교만할 리, 리가 없죠. 그게 가장 좋은 거예요.
아멘.
그런데 마음이 굳어져 가지고 교만해져 버리면은 귀가 막혀버려요. 그리고 눈도 멀어버려요. 그리고 누가 와서 이야기하는 것도 싫고, 그래서 어, 교만한 자는 지혜로운 자에게 가까이 가질 않아요. 듣질 않아. 그러니까 대책이 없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비극적인 상황을 맞지 않도록 어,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리고 자기를 말씀의 거울에 비춰볼 때 내가 지금 교만의 싹이 났는지, 내가 지금 교만의 뿌리가 지금 내려가고 있는지 항상 수시로 점검해가지고 어, 너무 늦지 않았을 때 빨리 처리해야 돼요.
아멘.
교만의 문제는.
아멘.
그렇죠? 그래서 말씀을 계속 들으면은 우리가 교만해지다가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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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겸손 쪽으로 가까이 가게 돼요.
아멘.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것도 이미 교만한 자는 들을 귀가 없기 때문에 이 말씀 듣지도 않고 가까이 오지도 않아요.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기회를 줬다고 믿고 들을 귀가 그래도 남아있다. 그래서 성령께서 하신 말씀이 귀 있는 자 들으라 그랬어요. 여기서 말씀 봅니다. 자, 잠언서 십, 십육 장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십육 장 오 절인가? 제가 오 절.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치 못하리라. 하여튼 내 마음이 높아지면 하나님하고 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미움이 되고 하나님 저주가 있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물리쳐요.
아멘.
그래서 그 말씀 두려워하고 하나님 말씀 두려워하고 어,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은 우리가 겸손해져야 돼.
아멘.
알겠죠?
아멘.
그리고 이 악인들은 하나님께서 벌을 주시는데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치 못하리라. 이 말씀은 그 형벌을 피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교만한 자들이 모여서 힘을 합쳐도 하나님은 물리치고 멸해버립니다. 그래서 두려워하고 항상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아멘.
그 다음에 욥기 십오 장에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십오 장 이십오 절에 손을 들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며 교만하여 전능자를 배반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이 마음이 교만하면 어, 하나님을 배신하게 돼 있어. 배도하게 돼 있어. 오늘날 종교통합도 같은 결과예요. 하나님을 우습게 하는 거지. 하나님 말씀보다 자기 생각이 더 어? 중요한 것이고 그것이 옳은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말씀에 종교통합, 배도, 섞이는 것, 혼합 이런 것을 금했는데 예수님 외에는 구원이 없는데도 자기들 생각이 더 옳은 거야. 그래서 자기 생각을 앞세우니까 약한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교만하면 반드시 하나님 배신하게 돼 있어요.
아멘.
그래서 지금 오늘날의 종교통합에 앞장서는 교회들 또 말씀대로 안 하고 종교통합, 동성애, 낙태, 차별 금지법 또 이런, 이런 모든 걸 지지하고 이런 것들은 다 어, 교만해서 그런 거예요. 원인이. 하나님 배반하는 행위고 그게 원인이 교만해서 그런 거예요. 교만해서. 정신 바짝 차리고 우리가 그렇게 되지 않도록 돌이켜야 돼요. 그렇죠? 이 말씀을 듣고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서 귀 있는 자 듣게 하여서 교만해서 돌이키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 다음에 시편 백십구 편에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육십구 절이네. 교만한 자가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합니다. 그렇지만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를 지킵니다. 그래서 교만한 자는 특징이 있는데 거짓말을 지어내서 겸손한 자 의인을 공격하게 돼 있어요. 그게 교만의 열매예요. 열매. 그래서 두려워하고 이런 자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렇게 준비하신 그 계획 속에서 내가 악역, 악역의 주인공이 되면 안 돼요.
아멘.
교만한 자는 악역의 주인공이에요.
아멘.
그런 비극의 주인공이 되면 안 됩니다.
아멘.
그리고 하박국 이 장에, 자, 이 장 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장 사 절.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니라. 교만한 자는 정직하지 못해요. 하나님 앞에.
아멘.
거짓되다 이거야. 그리고 그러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래서 교만한 자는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고 하나님을 인도받지 않고. 그런데 의인은 정직하죠. 정직한 자는 하나님을 믿고 영접하고 인도하심에 따르고 이게 삶을 의탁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교만한 자는 특징이 거짓말을 잘하고 부정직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 사람을, 그 사람이 특징이 나타나면 얼굴에 그 쓰여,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교만한 자를 절대 멀리해야 돼요. 왜냐하면 정직하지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님을 속입니다.
아멘.
그래서 바짝 차리세요.
아멘.
그리고 디모데전서 삼 장에 육 절에 이런 말씀도 있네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정죄에 빠질까 함이요. 사람이 있잖아요. 초신자의 경우에 그 사람에게 완장을 채워주면은 교만해질 수가 있다고. 그래서 함부로 직분을 맡기는 게 아니에요. 검증해보고 신중하게 그 사람 보고 증명이 된 사람에게, 믿을 만한 사람에게 우리가 일을 맡겨야 돼요. 집사고 장로고, 장로, 목사고, 선교사고.
아멘.
대단히 중요합니다.
아멘.
저 사람이 믿을 만한지 안 한지 두고 봐야 돼. 두고 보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덕이 돼요.
음.
그렇지 않으면은 사람이 경건에 이르는 연습이 돼 있지 않으면은 어, 부족한데 완장을 채우면은 사람이 바뀌어요.
음.
재물이 갑자기 생긴다든지 높은 자리에 올라간다든지 지위가 높아진다든지 어떤 권력을 잡는다든지 아니면 직분을 맡는다든지 그러면은 마음의 기초가 안 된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은 반드시 교만해져서 넘어져요. 그리고 시험에 든다고. 나 다른 사람을 옮에 걸리게 하고. 그래서 철저하게 직분을 맡길 때는 그 사람이 겸손한지를 봐야 돼요. 그리고 성경에 어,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그리고 죽, 죽도록 충성하라 그랬는데 충성된 자를 하나님이 쓰십니다. 그래서 잘 구별해야 돼요.
아멘.
충성된 자는 다 겸손해요.
아멘.
그렇죠?
아멘.
그 다음에 역대하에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삼십이 장에 이십오 절에 히스기야가 왕이죠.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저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임하게 되었다. 마음이 높아지고 눈이 높아지고 목이 곧아지면은 다 잊어버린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에 대한 감사도 사라지고 감격도 사라지고 은혜도 사라지고, 그래서 가장 비참한 지경에 이르고 교만해지게 되면 목이 곧아가지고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런 자는 반드시 칩니다. 은혜를 모르기, 모르고 은혜를 잊어버리기 때문에. 하나님 은혜에 보답하는 자가 겸손한 자요, 그 자가 지혜로운 자요.
아멘.
아멘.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어, 본질적인 걸로 들어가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어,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않고 자랑하지 않고 교만하지 아니하며. 자, 여기 나오죠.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 이하에 나오는, 어, 사랑의 요소 중에 교만하지 아니하며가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의 열매를 맺을 때 자기를 점검하는 기준이 됩니다. 내가 마음이 교만한지 안 한지, 그것으로 어, 진짜 성령의 열매 중에 사랑의 열매가 맺혔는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교만하지 않는다는 것은 나 스스로 하는 게 아니고, 어, 주변 사람들이 그 사람을 인정해야 돼요. 그 사람 볼 때 참 저 사람은, 어, 충성되고 의롭고 그리고 사랑이 많고 자기를 낮추는 겸손한 사람이다. 스스로 생각할 때 겸손한 것은, 어, 기준이 되지 못해요. 왜냐하면 자기는 자기를 의롭다, 충성되다 생각하는 경향이기 때문에 부패한 심령이 그래요. 그래서 항상, 어, 주변에서, 어, 객관적으로 신뢰를 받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렇죠?
아멘.
그리고 잠언서 팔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다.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한다. 그래서 교만은 악이고 하나님의 미움을 받아요. 교만한 자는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어요.
음.
그렇죠? 그래서 악인이라 그래요. 교만한 자, 악인. 그래서 내가 악인이 되면 안 됩니다. 악역을 맡으면 안 돼요. 두려워해야 돼요.
아멘.
그렇죠?
아멘.
에스겔서 칠 장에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어, 볼지어다 그날이로다. 에스겔서 칠 장 십 절에 임박하도다. 정한 재앙이 이르렀으니 몽둥이가, 몽둥이가 꽃피며 교만이 싹났다. 교만이 싹이 나기 전에 잘라버려야 돼. 교만의 뿌리도 잘라버려야 되고 싹도 잘라버려야 돼. 알았죠?
아멘.
어, 교만의 싹이 나지 않도록 항상 자기를 돌아보고 점검하고 말씀에 비추어서 계속 자기를 살펴야 돼요. 그 사람이 지혜로운 자입니다. 교만이 싹 나면 그때부터 아, 멸망이 가까운 거예요.
아멘.
두려워하고 신앙생활에서 영순위는 교만이 아니고 교만을 멀리하는 것, 겸손한 거예요.
아멘.
그렇죠?
아멘.
그 다음에 호세아 오 장에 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의 증거가 되나니.
저희가 넘어지리라. 교만이 얼굴의 증거가 돼요. 교만한 자는 얼굴이 써 있어요. 얼굴이 뻔뻔하고 눈꺼풀이 높이 들고 목이 뻣뻣하고 그 동작, 자세, 행동을 통해서 그 사람이 말씨를 통해서 그 사람이 겸손한지 교만한지 알 수가 있어요.
아멘.
그렇죠?
아멘.
이거를 우리가 보는 눈이 있어야 돼. 그런데 교만한 자는 멀리 해야 돼요.
아멘.
그렇죠?
아멘.
유유상종이에요. 근데 교만한 자를 가까이 하면은 그 사람은 재앙의 불씨이기 때문에 그 사람과 함께하면 반드시 재앙이 임하고 패망하고 또 하나님 미움받고 저주가 있어요. 그래서 유유상종이란 말이 있죠. 교만한 자는 교만한 자끼리 만나고 겸손한 자는 겸손한 자, 의인은 의인, 악인은 악인, 게으른 자는 게으른 자, 부지런한 자는 부지런한 자끼리 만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떤 부류의 사람들과 어울리는지 그걸 보고 그 사람이 겸손한지 교만한지도 알 수 있는 거예요. 아니죠? 그 기준이 됩니다.
아멘.
자기를 잘 돌아봐야 돼요.
아멘.
음. 그 다음에 다니엘서 오 장에 보면 오 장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 장 이십 절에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강팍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 왕위가 폐하는 바 되며 영광을 빼앗기리라. 그래서 교만하다는 것은 마음이 높아진 것이다. 그 마음이 강팍하다는 것은 마음이 굳어졌다. 교만하면 마음이 굳어져서 말씀이 들어가질 않는 거예요. 그렇죠?
아멘.
그래서 반드시 그 사람은 그 자리에서 쫓겨나게 돼 있어. 하나님이 쫓아냅니다. 영광도 다 뺏어버립니다. 그래서 어, 교만을 두려워하라.
아멘.
그렇죠? 그 다음에 디모데 전서 육 장에도 이런 말씀이 있네. 자, 보겠습니다. 사 절에 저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훼방과 악한 생각이 나고 마음이 부패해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게치레로 생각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교만하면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교만한 자는 하나님 멀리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무지한 자요, 어리석은 자요, 악한 자요, 게으른 자요, 비련한 자요. 그리고 그런 자들은 자기 생각이 옳기 때문에 끊임없이 변론하고 언쟁을 좋아하고, 그리고 그런 사람이 있을 때 투기와 분쟁과 훼방과 악한 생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일어나는 그 상황, 사인을 보고 아, 이 사람이 교만한 자구나. 그래서 빨리 그런 사람을 격리시켜버려야 돼. 알겠습니까?
아멘.
어, 두려워해야 돼. 아, 그렇구나. 두려워해야 돼요. 그 다음에 시편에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시편 사 절에 악인은 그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치 아니하신다 하며 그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하나님은 무시해요. 교만한 자. 그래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 없다고 하는 자, 무신론자들은 다 교만한 자예요. 교만한 자.
아멘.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를 감찰하지도 않고 하나님은 없다, 존재하지 않는다. 그림자 취급한다는 얘기예요. 그런 자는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멸망의 대상이 돼요.
아니죠? 겉으로 볼 때 아무리 그 사람이 겸손하고 온유하고 선한 자요 착한 자로 생각될지라도 성경이 분명히 얘기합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이 머릿속에 없어요. 하나님 인정하지 않아. 아무리 그 사람이 뛰어난 자요, 석학이요, 위대한 지도자요, 아무리 존경 많은 교수요, 학자일지라도 하나님을 부인하면, 없다 하면, 하나님이 감찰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악인이요, 교만한 자예요. 그런 자를 멀리할지어다.
아멘.
멀리할 때 우리 삽니다.
아멘.
그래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고, 자, 고린도전서에 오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 물리치지 아니하였느냐. 교만한, 교만해. 교만하면은 악이 있는데 누룩이 있는데 그걸 격리시키질 않는 거야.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는 거야. 그냥 섞여서 사는 거예요. 그게 교만한 거예요. 아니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거예요. 정과 욕심에 이끌리는 거예요. 사람이 정에 이끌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그걸 제거하지 못하는데 철저히 격리시켜야 돼. 하나님 무서운 줄 아는 사람은 격리시킨다. 고린도 전서 이 여기서 나오는 죄는 음행이죠. 음행. 음행하는 자를 내버려 두는 거야. 그거는 교만하다는 얘기예요. 교만. 하나님 말씀보다도 사람, 사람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아멘.
어, 그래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거 주의해야 됩니다.
아멘.
자, 두려워할지어다.
아멘.
두려워할지어다. 자, 그래서 이 교만이 어떤 결과를 낳고 교만하면 어떻게 되는지 주님께서 경고를 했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우리가 교만해지지 않도록 항상 말씀 가까이 하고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렇게 할 때 그게 하나님 경외하는 것이고 그 사람은 지혜를 얻고 그래서 겸손해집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총을 받습니다.
아멘.
그대로 될지어다.
아멘.
믿음대로 되어라.